일본 정부의 경제 보복으로 부품과 소재의 국산화 바람이 부는 가운데 NH Amundi 자산운용이 국내 부품 소재 기업에 투자하는 주식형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지난 14일 NH농협은행 본점에서 NH농협금융지주 김광수 회장과 NH농협은행 이대훈 은행장, NH Amundi 자산운용 배영훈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NH Amundi 필승코리아 펀드 가입 행사가 열렸습니다. NH Amundi 필승코리아 펀드는 글로벌 무역 여건의 변화로 경쟁력 강화가 시급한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 경쟁력과 성장성을 갖춘 국내 기업에 투자하는 주식형 펀드 상품입니다.
우리 펀드는 수수료의 50%를 기금으로 적립을 하도록 기획을 했습니다. 주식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기업의 주가를 부양하는 그런 기능은 있지만 직접 연구활동이나 이런 부분에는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기금을 조성해서 그런 부분을 직접 지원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날 필승코리아 펀드에 1호로 가입한 김광수 금융지주 회장은 앞으로도 국가 산업의 기반이 되는 소재, 부품, 장비 기업에 대한 금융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